맹수 탐험 출발해볼까요? 그 전에 저와 지켜주셔야 할 약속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탑승 중에는 마스크 착용 필수, 음식물 섭취 제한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이동 중에 일어서 출발!
더욱더 와이름을 타고 여러분들과 함께 맹수 탐험을 떠나게 된 캡틴 정태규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희 차량 안전하게 이중 철창을 지나서 사파리월드 입구에 도착했고요. 여러분들의 기대를 담아서 지금 바로 맹수의 세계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만나볼 동물 친구들 바로 전래동화 햇님 달님에 나와서 떡 하나만 주면 안 잡아먹지 주인공 바로 한국 호랑이 친구들 여러분들 오른쪽에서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른편에 있는 친구 예쁜 여자친구 설호라는 친구입니다. 자, 한국 호랑이 친구들은 시베리아 호랑이, 백두산 호랑이라고도 불리고 있고요. 주로 추운 지방에서 서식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긴 털과 굵은 꼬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호랑이 친구들 걷는 거 자세히 보시면 앞발이 밟은 곳을 뒷발이 그대로 따라 밟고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 발자국이 두 개밖에 남지 않고요. 걸을 때는 발소리가 들릴 것 같지만 발바닥에는 포동포동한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발소리가 거의 나지 않은 친구들입니다. 네, 전 세계에는 6가지 종류의 호랑이 친구들이 있고요. 그 중에서도 한국 호랑이 친구들이 덩치가 가장 큰 것을 자랑합니다. 네, 한때는 한반도 시베리아 지역을 호령하던 아주 멋있는 친구들이었지만 현재는 개체수가 줄어서 국제 멸종 위기종이 된 안타까운 호랑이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들 오른편에 있는 친구는 예쁜 여자친구 호국이라는 친구예요. 네, 떡 하나만 주면 사람 목숨까지 살려주는 아주 젠틀한 한국 호랑이 친구들 자세하게 만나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왼편 보시면 호랑이 친구들 또 있습니다. 이따가 다시 돌아와서 만나보기로 약속하고 저희 차량 이제 아프리카 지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따 돌아서 온대.
네, 저희 와일드트레일 특성상 여러분들의 질문 바로 답변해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질문 답변은 탐험이 끝난 뒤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만나볼 동물 친구들 바로 라이온킹의 주인공이죠. 아프리카 사자 친구들과 사자 친구들의 영원한 라이벌이자 숙적 하이에나 친구들 함께 만나보도록 할게요.
아, 핸드폰 가져올 걸. 충전하려고. 하이에나? 어차피 시동 끄면 못 충전하잖아.
자, 먼저 여러분들의 오른쪽입니다. 하이에나 친구들은 강력한 턱힘과 튼튼한 위장을 가지고 있어서 썩은 고기와 코끼리 뼈까지 소화해낼 수 있는 아주 끝내주는 친구들입니다.
하이에나 친구들은 신체 구조상 앞다리가 뒷다리보다 길어서 빠르게 달리지는 못하지만 끈끈한 지구력으로 사냥 성공률을 높이는 친구들입니다. 또한 하이에나 친구들은 특이하게도 무게중심 사회를 이루고 있어요. 엄마 하이에나가 아빠 하이에나보다 덩치가 더 크고 힘이 세서 하이에나 가족의 대장은 엄마 하이에나라고 해요. 네, 초원 이후 청소부 하이에나 친구들 만나봤다면 여러분들 양옆에서 사자 친구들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왼편에서 등장하는 친구가 사파리월드의 대장사자고요. 이 친구 이름은 랑크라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 현재 24대 왕을 맡고 있는 백사자 친구예요. 자, 이 친구 전세계 200마리밖에 남지 않은 1000만 분의 1 확률로 태어난 친구였어요. 네, 사자 친구들은 하루 24시간 중에 18시간 동안 잠을 자고요. 깨어있는 6시간 동안 사냥을 하는 친구들입니다. 자, 사냥은 주로 아빠 사자 친구들이 할 것 같지만 아빠 사자 친구들의 화려한 갈기가 적들에게는 눈에 띄기 쉽기 때문에 아빠 사자 친구들은 먹이를 몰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사냥은 주로 엄마 사자 친구들이 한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른편에 있는 친구는 백사자 친구 타이라는 친구예요. 사자 친구들은 물을 너무 싫어해서 이 친구들 비 오는 날을 정말 싫어하는 친구들이에요. 자, 이 친구들이 유일하게 샤워하는 날이 오늘같이 비 오는 날입니다. 자, 사자 친구들 얼굴 자세히 보니까 상처와 흉터도 굉장히 많네요. 그 이유는 자신들의 가족, 친구, 무리를 지키기 위해서 서열 싸움을 하는 친구들이에요. 또한 사자 친구들은 고양이과 동물들 중에서는 유일하게 무리 생활을 합니다. 한 무리에는 10마리에서 15마리씩 무리를 지어서 다니고요. 저희는 한 무리를 프라이드라고 부르고 있어요. 사자 친구들 갈기 색깔이 정말 화려하죠. 사람들은 나이가 많아질수록 사람들은 머리에 흰머리가 나지만 사자 친구들은 나이가 많아질수록 갈기 색깔이 어두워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양옆에서 사자 친구들 자세하게 만나봤고요. 저희 차량 앞쪽으로 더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또한 사자 친구들 특이하게도 코끼리 똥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들입니다. 그 이유는 코끼리 똥에서 나는 냄새가 사자 친구들의 성 호르몬을 자극시켜준다고 하네요. 자, 여러분들 오른편에 있는 친구 아까 만나봤던 랑크라는 남자친구고요. 이 친구가 사파리월드의 대장사자라고 소개해드렸어요. 자, 여러분들 오른편에 있는 여자친구도 백사자 친구예요. 투니라는 친구고요. 이 친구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엄청 온다.
자, 저희 차량 이제 아프리카 사자 친구들과 점박이 하이에나 친구들 자세하게 만나봤다면 다음 지역인 인도 벵갈 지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바로 콤프로스트 켈로그의 표지 모델이죠. 호랑이 친구들 한 번 더 만나보도록 할게요.
벵갈호랑이.
네, 여러분들 오늘부터 나이트 사파리가 오픈했어요. 나이트 사파리 궁금하신 분들은 알파인 매표소 가시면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트 사파리는 저녁에 하는 사파리고요. 이 친구들 야행성 동물이기 때문에 좀 더 활발하게 친구들 사냥하는 모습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세요.
우와,
네, 예약은 홈페이지 또는 알파인 매표소에서 가능하다고 하네요. 자, 벵갈 호랑이 친구들은 주로 더운 인도 지방에서 서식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짧은 털과 작은 몸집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 친구들 점프력이 굉장히 좋아요.
만져보고 싶다.
마음만 먹으면 저희 차량을 훌쩍 뛰어넘을 수 있는 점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소리, 소리, 소리.
네, 호랑이 친구들은 앞발이 뒷발보다 더 크기가 커서 이 친구들이 주로 앞발을 이용해서 사냥을 하고요. 이 친구들이 앞발로 내려쳤을 때 힘의 크기는 약 800kg가량 된다고 하네요. 아까 만나봤던 한국 호랑이 친구들보다는 덩치가 조금 작고요. 이 친구들은 줄무늬가 얇은 대신에 듬성듬성 끊어져 있는 것이 특징이에요.
아니, 근데 하이에나는 갇혀있는데 호랑이는 그냥 풀어져 있어. 호랑이 우리 다 잡아먹을 수 있어. 머리가 안 돼서 그러는 거지.
자, 여러분들 오른편에서부터 만나볼 친구들 바로 전설 속의 동물이죠. 벵갈 호랑이가 100만 분의 1 확률로 태어난 돌연변이 백호 친구들입니다. 이 친구들 자세히 보시면 검은 색깔 줄무늬가 아닌 초콜릿 색깔 줄무늬를 가지고 있고요. 사파이어 색깔의 눈동자, 그리고 핑크 색깔의 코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바탕색이 하얀색이어서 야생에서는 적들에게 눈에 띄기 쉽기 때문에 현재는 거의 찾아볼 수 없는 아주 희귀한 동물 친구들이라고 하네요. 네, 백호 친구들과 눈을 마주치면 이 친구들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전설이 있습니다. 이 친구들과 눈 마주치고 소원 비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걸어다니고 있는 친구가 소망이, 뒤쪽에 있는 친구가 화이트라는 친구들입니다. 네, 좌청룡 우백호, 서쪽 하늘을 지키는 수호신 백호 친구들까지 만나봤어요. 여러분들 소망이 친구와 눈 마주치셨나요?
나 눈 마주쳤어.
자, 여러분들 왼편 보시면 아까 만나봤던 우리나라의 상징 한국 호랑이 친구들 있고요. 네, 저희 차량 한국 호랑이 친구들 지나서 사파리월드의 하이라이트 바로 유라시아 대륙으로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왼편 보시면 아까 만나봤던 설호 친구가 고양이 세수도 하고 있네요.
자, 이번에 만나볼 동물 친구들 바로 러시아에서 서식하는 친구들인데요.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 이번에 만나볼 친구들, 유라시아의 지배자 유럽 불곰 친구들 만나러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러분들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은 바로 우리나라 지리산에서 서식하는 천연기념물 329호로 지정된 반달가슴곰 친구들입니다. 다 자라나도 가로로 약 120cm밖에 자라나지 않고요. 고기, 과일, 산딸기, 도토리 등 다양한 음식을 먹는 잡식성 동물입니다. 네, 뒤쪽에 있는 친구가 단군, 앞쪽에 있는 친구가 신화, 합쳐서 단군 신화라는 예쁜 여자친구들입니다. 자, 여러분들 왼편에서부터 만나볼 친구들이 바로 유라시아 불곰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 키가 약 3m까지 자라나고요. 몸무게는 최대 약 500kg까지 나가는 아주 어마무시한 덩치를 가진 친구들입니다.
와우.
자, 이 친구들 사람들과 같은 골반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앉아있거나 서있을 때 사람들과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곰 친구들 놀랍게도 태어날 때는 여러분들 손에 들려있는 스마트폰 크기로 태어나지만 성장 속도가 사람들에 비해서 약 8배 정도나 빠르기 때문에 4살에서 5살 정도만 되면 다 자라나는 친구들이에요. 네, 곰 친구들은 과일 같은 다양한 음식을 먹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친구들 고기도 먹는 잡식성 동물입니다. 곰 친구들 사람 나이로는 약 4세에서 5세 정도의 지능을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영리한 동물에 속하는 친구들입니다. 자, 여러분들 왼편에서 만나볼 친구 올해로 16살 된 연계라는 친구예요. 자, 이 친구들 굉장히 둔해 보이지만 전속력으로 달리면 시속 50km까지 달릴 수 있고요. 앞발을 이용해서 원투펀치를 날리면 약 1200km가량의 힘을 내는 친구들이었습니다.
만져보고 싶어.
자, 여러분들 오른편에 있는 친구들은 여자친구들이에요. 저희가 이렇게 따로 분리해놓은 이유는 남자친구들이 여자친구들을 차지하기 위해서 큰 싸움을 벌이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해놓았고요. 저희는 이곳을 비너스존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자네, 여자.
여러분들 오른편이었어요.
여자친구들 사장. 원투펀치를 날리면
자, 여러분들 왼편에 있는 친구는 올해로 9살 된 새돌이라는 친구예요. 곰 친구들 사람들보다 체온이 약 2도 정도 높고요. 땀샘이 없어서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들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왼편에 있는 친구 별이 5개, 바로 장수돌 침대 위에 있는 친구가 13살 된 포세이돈이라는 친구입니다.
뭘 보고 있다.
네, 겨울잠을 자는 곰 친구들은 야생에서 살아가는 곰 친구들이 겨울잠을 잔다고 해요. 야생에서는 이 친구들 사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냥할 힘을 비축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왼편이 바로 곰들의 대중목욕탕, 바로 곰탕이라는 곳이에요. 안타깝게도 오늘 만나본 대부분의 동물 친구들은 멸종 위기종에 처해 있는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신다면 이 친구들을 더욱더 오랫동안 가까이서 만나볼 수 있겠죠. 자, 아쉽게도 사파리월드에서 만나볼 모든 동물 친구들 자세하게 다 만나봤습니다. 아쉬운 마음 가득 담아서 여러분들 왼편에 있는 곰 친구들에게 인사하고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안녕. 자, 끝으로 영화 애니메이션 곰돌이푸에 이런 명대사가 있다고 하는데요. 매일 행복하지는 않지만 행복한 일들은 매일 있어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함께 오신 가족, 친구, 연인분들과 함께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에서 즐거운 시간, 즐거운 추억, 행복한 시간 가득가득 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국내 최초로 선보였던 와일드 트램을 타고 맹수 탐험을 떠나서 너무나도 행복했던 태규 캡틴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당찬 하루를 선물하실 수 있습니다. 네, 칭찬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저희처럼 완전히 정차하더라도 바깥에 있는 안내 근무자의 안내가 있기 전까지는 자리에 앉아서.